Are you ready?
요즘 연인들은 키스를 시작한대. 사람들 어리숙하게 낯을 가리는데 사람들 내 틀 안에 갇혀 매일 가짜 같은 진짜 사랑도 But I love you 표현 못했는데 사람들 나처럼 내 맘을 날아앉아 벌처럼 사랑을 톡 쏘니까 달콤한 유혹에 빠진 나. Oh yeah. Call me your darling, darling 나를 녹여줘. Sugar pop, lollipop 소리칠 거야. Call you my darling, darling 그댄 달콤해. 어 화끈해 더 뜨겁게 only you. Only you, only you, only you.
자, 여러분 소리 질러!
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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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. 내 몰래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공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. Then not the logo. Oh oh 나 미치게 만들어간 듯한 승한 rolling Cold coaster, yeah, so such a monster. Hey baby boy,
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.
Hey baby boy,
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너. 그만 좀 건드려
건드려 애매한 위 아래 위 위 아래.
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. Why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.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. Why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, don't you know. Yeah.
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up down.
자, 어떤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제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본인 소개를 쭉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남해대학교 관광과 일 학년입니다.
아, 일 학년 이름 없어요?
차하윤입니다.
네, 화윤 씨.
저는 호텔 제과제빵 일 학년 김현아입니다.
아, 김현아 씨.
호텔 조리제과제빵 일 학년 송이남입니다.
네, 이남 씨.
네, 관광과 일 학년 김동희입니다.
네, 김동희 씨요? 네.
관광과 일 학년 이세빈입니다.
네, 뒤에 카메라 왜 보세요? 네, 방송용 카메라 보고 계십니까? 화면에 잘 나오는지? <laughs> 자, 다음 분요.
관광과 이 학년 여기서 제일 연장자 김은정이라고 합니다.
제일 연장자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?
스물셋입니다.
아, 엄청 드셨네요. 네, 엄청네, 엄청납니다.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네, 네, 스물셋이면 저보다 예, 몇 살 작네요. 네. 아, 우리 여성회입니까? 우리 학생회? 여성부.
여성회는 이제 주최를 한 거고 저희는 모집돼서 이제 다 같이 연습하고.
네. 아, 모집이 되어서 우리 패션쇼 하면서 가장 힘든 점 어떤 분이 대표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네.
패션쇼 진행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 어, 이야기하세요. 이 자리를 빌어서 뭐 죽겠더라 이런 거 말씀하세요.
별로 죽겠다는 생각은 안 들었고 다 같이 열심히 이제 무대 준비하면서
네. 네.
어, 단합을 <laughs> 맞추는 거에서 <laughs> 좀 감동 먹었었어요.
아, 그래요?
오늘 실전 무대에서 조금씩 틀리는 부분에서 좀 아쉬웠지만 네, 다 잘한 것 같습니다.
네. 정말 먹을 거리가 많은데 감동을 먹었습니다, 이분은.
네.
아, 감동 먹은 얼굴이에요, 지금.
네.
자, 우리 가운데 분. 네. 말씀 하나 하세요.
힘든 건 없었,
네, 힘든 부분, 뭐 교수님이 괴롭힌다든지 이런 부분들 말씀하셔도 괜찮아요, 오늘은.
없었어요.
없었어요. <laughs> 자, 우리 전통 의상 입어보니까 어때요? 중국 전통 의상.
더워요.
아, 더워요? 네, 저도 더워요. 보는 저도 덥습니다. 자, 우리 관광과 학생 손 들어보시고. 자, 우리 두 분은 무슨 과입니까, 혹시? 호텔 조리제빵. 네. 어, 저분 정말 키가 크네요. 관광과. 저 모델 같이 보이는데 혹시 모델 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? 모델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예, 집을 팔고 한 오억 정도 들고 삼촌을 찾아오면 네, 모델을 시켜 드릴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야, 정말 우리 멋진 우리 분들의 멋진 공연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차렷 경례 수고 많았습니다. 네, 고생했습니다.